왼쪽에 아이패치를 붙였고요. 자, 이제 오른쪽에 아이패치를 붙이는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왼손으로 살짝 눈꺼풀을 당기고요. 오른손 가운데 아이패치를 얹어서 처음 눈 머리 부분부터 눈끝으로 살짝 눌러서 붙여주시면 되세요. 단 중요한 사항은 눈 너무 점막 가까이 붙이게 되면 손님이 불편하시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하얀색, 지금 보이시는 영상에 하얀색 부분이 겹치지 않게 속눈썹만 눌러주셔야 되세요. 그리고 피부를 너무 당겨서 붙이셔도 안 되고요. 그 위에 눈썹이 올라와 있다면 그 위 나머지는 테이프로, 접착력이 약한 테이프를 위해 살짝 끝부분만 눌러주시면 되세요. 저는 기본 한 2개나 3개 정도 들어가고요. 지금 모델분은 underlash가 상당히 많이 길어요. 외국분이기도 하고 해서 이제 아시아분들 윗 속눈썹만큼 길다 보니 테이프를 3개는 붙여야지 커버가 가능하네요. 자, 다음은 마네킹에 붙이는 영상인데요. 눈꺼풀을 살짝 당겨서 가운데 손가락에 아이패치를 살짝 얹어서 눈 머리 부분부터 끝부분으로 붙여주시면 되세요. 왼쪽도 설명드린 방법처럼 똑같이 왼손 가운데 손가락에 얹어서 눈 머리 부분부터 눈 끝쪽으로 살짝 눌러서 커버를 해주시면 되세요.
네, 연장이 다 끝나고 이제 아이패치 위에 있는 테이프 제거를 하겠습니다. 양쪽 왼쪽 오른쪽이 잘 맞는지 눈꺼풀을 살짝 당겨서 떴을 때를 상상하시면서 양쪽을 비교해 주시면 되시고요. 이렇게 비교를 하신 뒤에 눈 밑과 아이패치 사이 밑에 있는 underlash가 서로 붙어있지 않는지 체크를 해주시는데요. 너무 또 눈꺼풀을 많이 뒤집어서 보시지는 마세요. 고객분 힘드시니까.
그리고 테이프를 떼실 때는 그냥 잡아 떼는 게 아니라 각도를 최대한 눕혀서 혹시라도 잔털이 붙었을 때 같이 뜯어 나오지 않게 살살살 돌려가면서 제거를 해주세요. 최대한 눕혀서 앞쪽 래쉬가 같이 떨어지지 않게 눕혀서 고객님이 불편하시지 않게 하나하나씩 정성 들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세요. 네. 이렇게 제거를 다 해주시고 난 뒤에는 볼륨이 연장된 래쉬를 브러쉬로 아래 위로 빗어주시면 되세요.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 돌려가면서 빗질을 예쁘게 해주시면 끝입니다. 빗질을 하시다 보면은 떨어지면 떨어지고 정리가 되세요.